롤 십이 점 이일 패치노트 신규 챔프 크샨테와 창공 스킨이 등장했습니다. 창공이 무엇이냐? 창공, 맑고 푸른 하늘. 그래서 오늘 맑고 푸르게 창공 스킨 챔프로 오인큐를 해보겠습니다.
와, 벌써부터 영롱하다. 딱 라인도 괜찮아. 그러니까 top이 크산테나 자크 이런 거면 좀 좋은데 어쩔 수 없이 파이크 top으로 쓰는 건데. 자, 가보자. 와, 창공 오인큐다. 이게 바로. 자, 채팅창 끄고 썸네일각 한번 여기서 찰칵 한번 해주고 창공제드, 창공파이크, 창공진, 창공럭스, 창공벡스 한번 보여준 다음에 다시 채팅창 on. 와, 미드로 달려.
가슴이, 울- 가슴이 웅장해진다.
야, 너무 멋있잖아. 그니까 야, 너무 멋있는데? 야, 미드로 달려. 괜찮아, 쭉 가. 밑에 들어가서
쫄지 마, 쫄지 마.
나이스.
에이. 음.
와, 근데 진짜 간지난다. 이렇게 모여있으니까. 와, 창공진이야 그거? 나 처음 봤어. 와, 존멋.
와, 스킨 봐.
와, 이런 호응 리액션 좋습니다, 민혁씨.
가는 중이긴 한데.
아, 우리 이랩 하고 볼게.
음. 너무 까면 그지?
자, 직스 no flash.
직스 노플, 직스 노플.
바텀 노, 노 힐이잖아.
네, 직스 no flash.
나,
Nice. 내려갈 때 자르반.
어, 맞다, 자르반.
자르반 왔어요, 호성씨.
아유,
빼야 돼요. 힐 써야 될 듯. 어쩌면 안 써도 되겠다.
안, 안 죽어요, 안 죽어요.
나 가는 중인데, 바텀. 어, 어?
좀 혐오스럽긴 하네요.
우리 꼬마면 패치 볼까요? 아니?
네, 이거 잡아주시면 돼요.
네, 가는 중.
난 이각을 봤어. 어, 나는 이각을 봤어.
좀 혐오스럽긴 하네요. 아, 근데 스킨 다 멋있다. top도 한번 봐야겠다. 아니, 뭔가 파이크도 좀 멋이 있는 것 같아.
파이크가 제일 비싸던데?
아, 그래? 파이크 전설인가 보다.
어, 천팔백 얼마던데?
탑 조금만 천천히 가드릴게요.
다 가는 중.
이거까지 볼게요.
레이스.
나이스.
레이스.
서폿이 다 해주지 않습니까? 조금 세게 갈게요, 진님.
네.
자르반 글로 들어가는 거 조심.
네, 살짝 면은 빠질게요.
사 일러스 내려갔어요.
네, 싸 일러스 확인이요.
네.
돌아서 갑니다. 아이고, 빠지는 줄 알았는데. 자,
오, 오, 사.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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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힐! 까비. 오면 바로 속박각 볼게요. W각 보셔도 돼요.
네. 네.
같이 볼게요.
네.
쌍buff 드세요, 원딜님.
감사합니다.
밑에 볼게요.
씨에스는 제 거요. 까비. 기다리세요. 씨에스 포-, 포기할게요.
나이스.
우와, 뭐야, 그거.
나이스.
아.
컷.
오, 좋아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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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top으로 갈게요, 저희. 파이크님 bottom 와서 farming. Leash 해줄게.
파동 하나 안 되겠다.
미스테리오.
파, 자, 여세요.
어.
눈 감으세요. 어, 뭐야.
나이스요.
좋았어요. 어, 이거 망토가 이쁘다.
럭스도 머리 휘날려. 보여?
찰랑 찰랑.
매자에서 옵니다.
저 혹시 멋있는 거 보여드려도 되나요?
아, 그거 제가 또 보여드려야죠. 창공 제, 창공 제드인데. 지금 화면 보는
아,
아,
중.
필살기인가요?
보여드리겠습니다.
필살기?
필살기, 필살기.
매드무비 볼게요.
어딨어, 어딨어.
창공제드 매드무비.
있네요. 네, 여기까지.
시작 언제 하시죠?
네? 아, 아직 브금 안 켰어요.
시작을 안 하시는 것 같은데?
브금 안 켰어요, 아직.
아, 필살기 좋았습니다.
브금, 브금 켜줄래요, 지금?
그럼 제가 할게요.
네, 오케이.
켰나요?
네, 켰어요.
네, 켜겠습니다. 크, 지렸다.
못 봤어요. 지금 싸움 나가지고.
그렇군요.
네, 죄송합니다.
자, 갑니다.
어, 어. 네.
네, 잘 봤고요.
네. 뭐 보여주려고 하면 잘 안 되네. 안 되겠다. 전령 챙겨올게요.
용도 나왔고, 우리가 용 먹고 있을게.
오케이.
bottom 이 차 밀자. top 이 차 제드 먹고 우리 bottom 이 차 밀자.
이.
와우.
나이스.
알았어.
썰에 나이스. 좋았다 우리 팀. 아, 진짜 창공 너무 멋있다. 딜량은 만 팔천오백칠로 서폴럭스가 일 등입니다. 제드님 반성하세요.
네?
So why is it so hard to let you go? To let you go.